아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찬양대 찬양처럼 이천이십육 년 새해 시간 동안 우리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우리의 마지막 호흡이 다 하도록 예수님의 십자가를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율법을 넘어 하나님의 마음으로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어떤 결정의 순간에서 어떤 한쪽을 결정하고 선택해야 되는 때가 있습니다. 율법으로 판단되는 그 일을 선택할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 일을 선택할지를 결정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회의를 하다가 보면은 법을 앞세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법에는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더 토론이 진행되지 않고 진행이 멈춰버립니다. 율법 안에 있는 믿음은 안전한 그런 믿음입니다. 법으로 판단하고 법으로 정죄한다 이렇게 말하면 달리 할 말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할 수 없는 안전장치가 되어 있는 믿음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랑할 수도 있고 보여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 그런 믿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하나님의 마음을 쫓고자 하는 믿음은 안전장치도 없고 또 아무도 그 수고와 결정을 알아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순간순간 고민하고 망설이고 결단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가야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이 오히려 더 어렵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나갈 때 우리의 믿음은 율법을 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믿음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무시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율법 안에만 갇혀 있는 것을 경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율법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율법을 넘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가 이르고 있느냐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율법을 넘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이르는 그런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겠습니까? 절제 율법만 지키고 율법만 따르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과는 다를 수 있다. 이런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율법 안에 있는 믿음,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고 높아 보이는 믿음을 추구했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서기관들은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일을 맡았던 율법학자들을 말하고, 바리새인들이 주로 그 서기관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바리새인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파리사이온이라는 뜻은 분리되다 이런 뜻이 있는 단어이고요. 세속적으로 세속에 물든 사람들과 분리된 경건한 사람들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모세의 율법뿐 아니라 자신들이 만든 율법의 세부 조항까지도 철저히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던 율법주의자들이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결국 같은 집단에 속한 사람들을 말하였는데, 예수님 당시 서기관 또는 바리새인에 속해 있던 종교 엘리트 집단이 약 육천 명 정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에 대해서 가장 많이 알고 가장 많이 배웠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제일 많이 하나님의 마음과 어긋난 삶을 살아갔고, 또 예수님의 사역을 가장 많이 반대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종교적 엘리트 집단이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가장 유대 사회를 병들게 했고 타락하게 했습니다. 특별히 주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외식하는 자다 이런 책망을 하셨습니다. 외식하는 자다라는 뜻의 외식이란 뜻의 휘포크테스라는 이 단어는 연극 배우를 묘사할 때 쓰는 그런 단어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연극은 주로 가면극을 했습니다. 왕의 역할을 한 사람은 왕의 가면, 신하의 역할을 하는 사람은 신하의 가면, 이렇게 가면을 쓰고 가면극을 많이 했습니다. 연극 배우들은 다른 사람의 역할을 하면서 자신이 연기하는 역할에 가면을 썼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마치 가면을 쓰고 연기하는 연극 배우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신앙의 가면을 썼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신앙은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기 위한 이 연기와 같은 그런 신앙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신앙의 가면을 쓰고 다른 사람에게 자신들의 믿음을 자랑해 보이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주님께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사람에게 보이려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상을 받지 못하고 또 천국에 이르지 못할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는 의를 행하지 않, 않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의 이 가르침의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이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믿음, 외식적인 믿음, 율법 안에 갇혀있는 믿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다른 사람이 보지 않든 보든 겉과 속이 똑같은 믿음, 한결같은 믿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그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둘째, 우리는 율법을 지키기보다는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데 힘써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님께서는 율법을 폐하거나 율법을 없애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완전하다라는 뜻의 헬라어 플레레오라는 단어는 가득 채우다, 목적에 이르게 하다, 본래 의도에 도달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율법을 더 엄격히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율법이 본래 가지고 있던 율법의 정신, 하나님의 마음을 또 따를 것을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그러게 하기 위해서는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가져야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가져야 한다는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철저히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말씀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율법 안에 갇혀있는 믿음이 아니라 율법을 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향하는 그 믿음을 소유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자랑하는 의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이 그들이 이루어야 될 믿음의 모든 것이 되는 것처럼 율법을 지키는 것에만 그 몰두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은 의, 단순히 율법의 조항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율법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지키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이어서 주님께서는 구약에 있는 율법과 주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새 계명을 비교하면서 구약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새 계명을 지키는 자가 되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구약에 나오는 율법의 조항만 따르면 살인하지 말라 이렇게만 되어 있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형제에 대해서 노하는 사람, 형제에 대해서 상처 주는 말을 하는 사람, 형제의 인격을 모독하는 그 일조차도 살인의 죄를 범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새 계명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구약에 나오는 모세 율법에 의하면 단순히 간음하지 말라라고만 되어 있지만 주님께서는 마음으로 음욕을 품는 것도 간음의 죄를 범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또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구약에 나오는 율법에 의하면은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는 미워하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새 계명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약의 율법을 지키는 것 아니면 주님께서 주신 새 계명을 지키는 것, 어느 것이 더 쉽겠습니까? 단순히 율법을 지키는 것, 그것이 더 쉬운 길입니다. 율법에 기록된 대로 살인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는 것은 쉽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이것에서 더 나은 믿음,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를 이루는 믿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살인하지 않는 자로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인격을 모독하거나 상처를 주는 일조차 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단순히 간음을 행하지 않는 자가 아니라 마음으로도 간음하지 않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단순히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를 박해하는 자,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더 어려운 믿음의 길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우리가 단순히 율법만 지켜있는, 지키는, 율법의 조항만 지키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따르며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쫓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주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들을 향해서 단순히 율법의 계명을 지키고 그것을 잘 지킨 것을 자랑 삼아 말하는 바리새인들의 그 믿음 정도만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조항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뜻을 힘써 이루는 자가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율법을 단순히 지키기보다 율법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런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단순히 죄를 짓는 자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사람, 단순히 계명만 지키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힘써 행하는 자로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셋째, 우리는 율법을 지킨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는 외식하는 자가 많은 시대입니다. 율법 안에 갇혀서 율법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살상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치기도 합니다. 지난 일월 칠일 미국 미네소타주 미니폴리스에서, 미니애폴리스에서 아이씨이 미국 이민세관 단속국 소속 요원이 삼십칠 세 여성 르네 니콜 굿이란 여성이 차량에 타고 있을 때 총격으로 사망하게 했던 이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선진국으로 불리고 자랑했던 미국에서 자녀를 둔 한 여성이 국가 권력의 집행 과정에서 목숨을 잃게 된 것입니다. 이민 단속기관인 아이씨이는 군대도 아니고 전쟁 수행기관도 아닙니다. 그들의 권한은 형사적인 어떤 사살이 아니라 행정권 집행에 한정돼 있습니다. 설령 경찰이나 군인이라 할지라도 적법적인 어떤 절차 없이 다른 사람의 생명을 제거할 권리는 없습니다. 국가가 누군가를 의심한다는 이유로, 불복종한다는 이유로 사람을 죽일 수는 없습니다. 현장에서 그 사람을 살상하는 것 외에 많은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차량을 무력화할 수도 있었고 추적한 후 체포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국 정부는 너무나 쉽게 법의 정당성을 말하고 또 그것을 지지하는 이들은 법에 불복종했으니 죽어도 된다, 이런 말을 서슴지 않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서 악마화된 문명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법은 질서를 위해서 존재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린 법은 사람을 보호하지 못하고 오히려 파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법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순간의 선택마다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고 고민하면서 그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율법을 어긴 것에 대해서 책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오히려 크게 책망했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어긴 것을 크게 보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고 살지 않는가를 더 중요하게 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율법 뒤에 숨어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시대를 바라보고 분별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참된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그 마음을 품고 이 땅에 고통받는 이들과 함께 아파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의 불의에 저항하며 하나님의 의를 외치는 사람입니다. 단순히 법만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힘써 따르는 사람입니다. 율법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율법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일을 행하는 시대, 종교라는 가면을 앞에 쓰고 외식과 위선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 율법을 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외식함이 많은 이 시대 참되고 진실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